금정역 힐스테이트 삼십구 테라스형 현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서면 해당 오피스텔은 일 점 오 룸 구조를 형성하기에 현관 밖으로 정면 거실과 좌측 욕실이 위치한 모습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데, 위 공간 소개에 앞서 먼저 현관 주변 일대 공간을 보시면 현관 우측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하얀색 바탕에 네 칸 신발 수납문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기에 신발 수납문을 열고 내부를 보면 외부와 색상이 동일한 화이트 색상의 깔끔한 내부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 수납장 맞은편 좌측에는 대형 전신거울이 부착되어 있어 외출 전 자신의 전체 모습을 점검 가능하며, 현재 보시는 전신거울 우측으로는 두 개의 스위치가 매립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먼저 상단의 스위치는 일괄소등 및 엘리베이터 호출 스위치이며 그 하단은 우측에 위치한 욕실 내 욕실 전등 스위치로서 해당 스위치는 욕실 전등 및 환기 시스템을 켜고 끄는 삼 구 스위치가 매립된 모습입니다. 현관을 지나 방금 전 보신 우측 욕실로 들어가면 먼저 좌측 비데와 세면대를 보실 수 있고, 또한 세면대 주변의 벽면에는 유광 색상의 타일로 마감된 모습이기에 전체적으로 내부를 더욱 밝고 화사한 느낌을 주고 있으며, 이제 하단을 지나 상단으로는 욕실 용품 수납이 용이한 넓은 면적의 수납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을 지나 욕실 정면 방향을 바라보면 샤워를 하실 수 있는 샤워 부스가 설치된 모습으로서 내부를 자세히 보시면 사각형의 공간 안으로 선반형 샤워 수전이 설치되어 있기에 해당 선반 위에 욕실 용품을 올려두어 편리하게 해당 공간을 이용 가능하며, 그 위로는 샤워 헤드와 해바라기형 수전 두 가지의 샤워 수전이 배치한 모습입니다. 이제 좌측의 욕실을 나와 우측을 바라보면 해당 위치는 복도에 배치된 수납장과 빌트인 냉장고가 위치한 곳으로 전체적인 해당 공간의 모습을 보시면 색상은 차분한 그레이 계열로 마감되어 있고, 문을 열고 전체적인 내부 모습을 보시면 좌측은 수납장, 그 우측은 콤비 냉장고가 위치한 모습을 확인 가능합니다.
이제 복도를 나와 바로 맞은편 공간을 보시면 그 좌측으로는 주방이 위치한 모습으로서 해당 주방은 전체적으로 동선 효율이 좋은 디귿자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는 모습이며 전체 디귿자형 구조 중 가장 먼저 보실 곳은 가장 정면에 위치한 보조 식탁과 식탁 공간으로서 내부를 자세히 보면 좌측은 식탁 공간인데 해당 금정역 힐스테이트는 기본형으로 식탁이 설치되어 있기에 따로 의자만 두시면 식탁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며 식탁 뒤로는 보조 식탁이 배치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해당 위치 천정으로는 식탁을 환하게 비춰줄 전등이 설치된 모습으로서 해당 전등을 자세히 보면 깔끔한 두 개의 소형 포인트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주방 내 좌측을 지나 우측을 보시면 해당 위치는 설거지를 하실 공간이 위치하며 설거지 공간 벽면 양 옆으로는 주방 콘센트가 매립되어 있어 싱크대 공간 주변으로 주방 전기기기들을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싱크대 위로는 주방 서랍장 문이 설치된 모습으로 해당 서랍문을 열고 안을 바라보면 접시나 그릇을 효율적으로 보관 가능한 세 칸의 여유 있는 수납 공간 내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정면의 싱크대 공간을 나와 가장 우측으로는 주방 마지막 공간인 음식 조리를 하실 위치로서 앞공간으로는 전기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 가장 하단에는 빌트인 세탁기가 내장된 모습이며 하단을 나와 상단으로는 방금 전 보신 싱크대 상단과 비슷하게 세 개의 문이 설치된 수납장이 배치합니다. 이제 주방 전체를 나와 좌측 공간으로 이동을 하면 지금 보시는 곳은 거실이 배치한 곳으로 먼저 전체 소개에 앞서 거실 내부 바닥 면적을 보시면 창문 위치는 약 삼천삼백팔십, 소파를 두실 우측은 약 삼천백오십의 길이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바닥을 나와 그 위로는 거실 정면을 보실 수 있는데 해당 금정역 힐스테이트 거실 창문은 개방감이 높은 구조로서 창문을 정면에서 자세히 보면 문 크기가 크게 형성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또한 현재 보시는 타입은 창문 밖으로 이동 가능한 테라스가 형성된 모습으로서 창문을 열고 내부를 들어서면 면적이 길고 넓게 형성되어 있기에 활용도가 좋은 발코니 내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위치는 거실뿐 아니라 전면의 침실 공간까지 한 번에 연결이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이제 발코니 밖을 보시면 호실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현재 보시는 이백일 동 이삼 호 라인은 금정역 힐스테이트 단지 내 조경을 바라보기에 발코니 밖으로 멋진 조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발코니를 나와 거실 좌측 공간을 바라보면 해당 위치는 티비를 두실 곳으로 현재 보시는 티비 공간의 바닥 길이는 약 이천이백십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거실 티비 공간 옆으로는 마지막으로 보실 침실 공간 위치로서 문을 열고 침실 내부를 바라보면 먼저 문 좌측에는 터치 방식인 일체형 전등 스위치와 온도 조절기가 위치한 모습입니다. 이제 스위치 공간을 나와 맞은편 침실 전체의 모습을 보시면 먼저 바닥 길이 소개로서 우측 창문 방향은 약 삼천, 좌측 벽지 위치는 약 삼천백팔십의 길이를 형성하고 하단을 나와 위를 보시면 우측 발코니 밖으로 이동 가능한 창문과 창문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침실 창문 맞은편으로는 옷을 보관하실 수 있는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으로서 해당 드레스룸은 정면 두 개의 문을 가볍게 열고 내부로 이동 가능하며 드레스룸 내부로 들어가면 중앙에는 옷을 위 아래로 보관 가능한 이 단 행거를 보실 수 있으며 또한 중앙 양 옆으로는 긴 옷들을 보관하실 수 있는 길이가 넓은 한 단의 행거가 설치된 모습입니다. 이제 전체적인 금정역 힐스테이트 내부 모습 소개를 마치고 끝으로 해당 오피스텔 매매, 임대 궁금하신 점 문의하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